안녕하십니까. 헷세hm TV의 미스터송입니다. 70즈음에 떠나는 세계여행 보르네오섬 발릭파판시 크란다산 마을의 독립기념일 축제 현장에 와 있습니다. 다양한 노래와 춤의 화합이 이 광장에서 구현되고 있습니다. 어제 보내드린 바닷가 어촌마을 풍경을 지금 다시 리뷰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수탉이 두 마리에 암탉이 세 마리. 예, 여기까지가 어제 보내드린 새벽 풍경이었습니다. 귀에 익숙한 이선희의 제이에게라는 그런 비슷한 노래가 앰프를 통해서 나오는 현장입니다. 아마 이곳에서 꽤나 인기 있는 곡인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시간 아침 7시 이전입니다. 이 기념식, 이 축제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예, 무대는 작고 아담하지만 아주 빨간색으로 천으로 지붕을 두르고 빨간 풍선, 하얀 풍선을 매달아서 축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예, 앰프도 보이고, 예, 인도네시아에서 빨강색은 용기를 뜻하고 흰색은 신성함과 고귀함을 뜻한다고 들었습니다. 전동 킥보드 두 대를 무대 앞에 놓고서 거기에 풍선을 매달아 놨습니다. 무대의 배경 포스터를 Dirgahayu Republik Indonesia로 써 있는 걸로 봐서 아마 78회째 인도 공화국 만세 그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Karena yang berpakaian Nusantara akan terdepan nanti jalannya. Mbak Dewi mungkin bisa tampil di depan. Iya, ini salah satunya pakaian dari
독립만세.
Madura, dari Jawa Timur.
귀빈을 소개하는데 저렇게 손을 들고 춤을 추는 분이 이 행사의 최고 주관 책임자인 것 같습니다.
Iya.
아주 멋진 여성입니다. 자신감이 뿜뿜 넘쳐 흐르네요.
Kalau ada yang mau berfoto bersama silakan.
예.
Iya. Iya, kemudian mohon tempat sampah Bapak.
공연장 옆 까만 초석을 보니까 Kelurahan 크란다산 울루라는 말이 있는데 아마 크란다산 울루 마을이라는 그런 취지인 것 같고 행정구역인 것 같습니다.
Ya, terima kasih petugas Linmas. Dan saya minta nanti sampahnya tolong dibuang pada
아마 읍이나 면 그런 취지겠죠.
지금 이곳에 광장과 여기 초석이 있는 걸로 봐서 아마 우리나라 파고다 공원에서 독립만세 운동을 벌였던 때와 거의 비슷한 맥락의 그런 역사적인 장소 같기도 합니다. 예, 멋진 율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매스게임 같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광복절이나 기타 기념일을 국가나 관련 유관기관에서 주관을 해서 행사를 치르는데, 인도네시아는 각 도시, 각 마을마다 따로 이렇게 축제 같은 분위기를 만들면서 주민들의 화합과 애국심을 고취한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Ayo adik-adik, senam. Ayo jangan duduk. Ayo.
인도네시아도 우리나라와 같이 식민 시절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1945년 8월 15일에 우리는 광복을 했고 8월 17일에 인도네시아는 이틀 늦게 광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월 19일인데 8월 17일에 독립기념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도 우리와 비슷한 시기에 그렇게 독립을 했고, 또 인도네시아는 6.25 전쟁 때 우리를 지원해준 우방국이기도 합니다. 이분들은 매우 근면하고 부지런한 것 같습니다. 아침 7시 되면 유치원 어린이들도 다 등교가 완료되는 상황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자원도 많습니다. 천연자원, 특히 젊은 청년들이 많은 인구 대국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인도네시아의 전망은 매우 밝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러한 배경이 인도네시아 분들의 자부심을 더 안겨주고 이분들이 이렇게 즐겁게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들도 독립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희생하고 많은 영웅과 독립투사들이 앞장서서 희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투쟁의 결과 이러한 번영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의 자부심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Nusantara bisa ke depan.
Ya, sebagian sudah datang lagi.
춤을 일사불란하게 잘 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분들이 즐기면서 춘다는 것이 활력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Ayo. Yang berpakaian Nusantara bisa menuju, ayo silakan. Ayo. Sambil goyang-goyang sedikit.
예, 무대 위에 또 한 명의 젊은 보조 진행자가 나왔는데 인기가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Ayo, kasih satu. Yang baru datang itu goyang.
음악의 템포에 따라서 동작이 완급이 조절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무대 우측에 퍼플색 모자와 화려한 빨간색의 의상을 입은 다약족 차림의 한 사람이 서 있습니다. 무대 좌측에서 퍼플색 모자를 쓴 젊은이가 다가서고 있습니다. 아마 부자지간으로 보입니다. 화려한 퍼플색 모자와 빨간 의상을 입은 키도 크고 훤칠한 부자지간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 와서 뭐 저렇게 멋진 다약족을 먼발치라도 볼 수 있게 돼서 참 행복합니다. 다약족은 어떻게 보면 깔리만탄의 맹주라고도 합니다. 원 깔리만탄을 지배하고 있는 아주 용맹한 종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이 행사에 귀빈으로 참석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 깔리만탄은 다약족의 나라였으니까요.
Saya minta suaranya.
바다는 여전히 커다란 집채만한 파도를 만들어내면서 으르렁대고 있습니다. 잠시 말미를 갖다가 또 다시 새로운 댄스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주 다들 열성입니다. 도대체 이들의 저 열정적인 에너지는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일까요? 저 여유는 매우 대륙적인 그런 면도 있습니다. 우측에 저 여성분이 아마도 춤을 가장 잘 추는 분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곳에 와서 저렇게 멋진 춤 추는 분을 보다니 저는 참 깔리만탄에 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저 유연한 춤 동작, 다른 사람과는 벌써 좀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저렇게 즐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분은 참 행복한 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댄스를 시작한 지 거의 1시간이 다 되어가는 것 같은데 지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춤의 어떤 패턴이라는 게 보이는 것 같네요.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이렇게 어울려서 춤을 추고 화합하고 독립심을 고취하고 지역 주민으로서 서로 단결력을 과시할 수 있는 이런 광장이 있다는 것은 크란다산 울루 동네에 매우 큰 자산인 것 같습니다.
Terima kasih. Baik, terima kasih kepada Bapak Ibu yang telah hadir di acara ini. Sebelum kita melaksanakan jalan santai, sekali lagi saya sampaikan rute.
이제 댄스가 끝난 것 같고,
Sebelum kita melaksanakan kegiatan ini, untuk keselamatan, silakan Bapak.
예, 풍선 장사 아줌마 옆에 비닐봉지 속에는 금붕어가 들어있네요.
Iya.
근데 저 아주머니 풍선 파는 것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좀 팔렸으면 좋겠는데, 예, 때마침 어린아이가 와서 풍선 하나를 가져갑니다.
Capai cita-citanya ya Allah dengan rahmatmu, dengan rahimmu ya qadir hajat lima hajatina Allah. Rabbana taqabbal du'a, Rabbana taqabbal minna innaka antas samiul alim wa tub alaina ya maulana innaka antat tawwabur rahim. Sallallahu alaihi wasallam Muhammad fadila subhana rabbika rabbil izzati amma yasifun.
지금 종교 지도자가 축복 기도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Salamun.
아멘 소리를 들은 것 같기도 합니다.
Iya, Ibu, kita mulai start ya.
인도네시아 인구 2억 8천여만 명 중에 이슬람교도가 88%라고 합니다.
Ibu mungkin langsung aja menuju ke sana ya. Pak Mustaqim tadi untuk mengarahkan. Bapak Ibu, kita balik kanan.
그런데도 이런 공공집회에서 기독교 아니면 천주교 기도가 이루어지고 아멘 소리가 나오다니 참 놀랍습니다.
Kita balik. Iya, yang pakaian daerah paling depan, di depan pita. Ya, pakaian daerah di depan pita. Silakan. Itu pitanya sudah dibentang.
매우 종교에 관용적인 나라입니다. 다약 족장 같은 분에게 다가가서 다약족임을 묻자 마치 리처드 기어같이 잘생긴 다정한 미소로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Ya, silakan Bapak Linmas, pitanya dipentang. Pita merah putihnya. Ya, Bang, yang pakaian daerah silakan paling depan, di depan pita.
칼을 들어서 다정하게 대답해주면서 다시 아는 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참 멋진 다약 종족입니다.
Ya, yang di samping silakan
다약족 젊은이가 걸음을 멈추더니 공손하게 인사하고 손에 입맞춤을 합니다. 아마 저분은 다약족 원로이거나 집안 어르신인 것 같습니다.
merapat semua di depan panggung.
참 예절 바른 젊은이입니다. 저쪽 큰 길 쪽 골목에도 많은 사람들이 운집이 있었군요.
Rutenya kita start dari sini belokan.
그들이 이쪽 행렬을 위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Ya. Nanti aba-aba dari panggung. Ya, pakaian daerah sudah siap. Samping silakan.
예, 커팅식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Belum.
저 Merah Putih라고 빨강색과 하얀색 천이 있는데 저것은 인도네시아 국기를 의미하고도 있습니다. 저기 우리 주최자 측에서 빨강색과 하얀색 인도네시아 국기를 들고 있습니다.
Iya, Bapak Ibu yang paling belakang silakan Bapak Ibu depan panggung.
예, 빨강은 용기고 흰색은 신성함과 고귀함이라고 합니다.
Yang pakaian daerah di depan pita.
스타트! 출발! 깃발을 들고 행사 관계자가 서 있습니다.
Setelah bendera start oleh Bu Lurah.
행사 주최자는 가운데서 인도네시아 국기를 들고 있고 두 명의 다약족은 호위하는 그런 형국입니다. 양쪽에 주최자들 그리고 귀빈들이 도열해 있는 것 같습니다.
Balik, kebalik, Bu, kebalik. Ya. Bawah, tengah, tengah. Bawah, bawah. Satu, dua, tiga. Alhamdulillah.
Yang baru mengibarkan bendera start. Tentunya kami mengingatkan kepada Bapak Ibu untuk menjaga keluarganya, jangan sampai terlepas dari pengawasan orang tua.
처음 와본 이 도시에서 우연히 함께하게 된 크란다산 울루 마을의 독립기념식 함께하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저는 이걸로써 오늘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